높은 구두를 즐겨 신는 여성분들 중에 엄지발가락 부위가 돌출되는 무지외반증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무지외반증은 여성에게만 나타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무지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의 둘째 발가락 쪽으로 휘어져서 엄지발가락 안쪽 관절이 돌출된 상태를 말하는데요. 주로 발의 앞쪽이 좁고 굽이 높은 하이힐이나 키높이 깔창을 끼운 신발 착용 등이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후천적인 원인 외에도 평발이나 가족력과 같은 선천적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관절염과 다리 근력 약화도 엄지발가락의 변형을 가져와 노년층이나 남성에서도 무지외반증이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지외반증 초기에는 발가락 부위에 약간의 통증이나 불편감을 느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장시간 걷기나 서 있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병이 진행되면 엄지발가락의 변형이 뚜렷해지고 주변 관절이나 발바닥까지 지속적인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은 발의 모양만 봐도 무지외반증 여부를 파악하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형 단계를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 관절의 틀어진 각도를 측정하는 것이 필요하고, 동반된 변형이나 주변 관절의 관절염 등의 여부도 함께 파악해야 적절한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엄지발가락의 변형이 20도 이하인 경우에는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 무지외반증이 더 이상 진행하지 않도록 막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이때는 발볼이 좁거나 뒤꿈치가 높은 신발을 신지 않고, 평발이 있다면 평발 깔창을 착용해 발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것을 조절하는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변형이 초기 단계이거나 환자의 나이가 어린 경우에는 발가락 쿠션을 사용해 발가락을 올바른 위치로 유지시켜주고 힘줄을 늘리는 운동치료도 시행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소염제나 진통제 등의 약물치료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도에서 40도 이상으로 발가락 변형이 진행되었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는 변형의 진행 속도가 현저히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흉터가 거의 없는 최소 침습 교정 수술을 통해 흉터 없이 수술 후 일주일 내에 걸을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은 빠른 재활과 재발 확률이 낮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엄지발가락이 심하게 변형되면 관절염으로 진행되기 쉽습니다. 관절염이 심해지면 엄지발가락을 움직이기 어려울 정도로 통증이 심해지는 만큼 조기에 진단받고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발이 편해야 몸이 편하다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실제로 잘못된 신발 선택으로 발 건강뿐만 아니라 척추 등의 전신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무지외반증을 예방하고 질병의 진행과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편안하고 적당한 쿠션이 있는 운동화 등의 신발을 착용하고 발의 근력을 강화해주는 발가락 스트레칭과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발이 건강해야 걸음걸이 등의 활동이 편해지면서 전신의 건강까지 든든히 지킬 수 있습니다.